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한국사회과학의 대중화를 목적으로 합니다. 저자와의 대화는 SSK 참여 연구진 소속 연구센터, 연구단, 연구팀과 그들의 성과를 홍보하고 이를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에 게시하여 성과의 홍보를 널리 확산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김문조 선생님이 이천십구 년에 집필한 한국사회통합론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학술원으로부터 우수 학술도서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대개 뭐 동기 얘기를 할 때 자기 마음에 있는 좀 마음속 깊이 있는 내재적 동기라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외부 상황이 그렇게 저거 이 좀 절박하게 만드는 외부적인 동기 같은 게 있잖아요. 사회학이, 제가 공부하는 사회학이라는 학문이 이제 어, 시작된 건 어, 이제 그 삼 대 혁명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산업혁명, 그 다음에 이제 정치적 측면에서의 프랑스 혁명 및 그 후속적인 어떤 여러 정치적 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사상적 측면에서의 계몽주의, 뭐 이런 그 돌풍 속에서 이제 어, 서구 근대 사회가 어, 사람들이 이제 그 말하기를 개탄할 만한 혼돈 상태에 들어갔는데, 이런 걸 극복하기 위한 지적 대응으로 이제 그 사회학이 어, 출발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참 어떻게 보면 그 이, 어, 학문사 쪽으로도 어, 참 다행스럽고, 어, 사회적으로도 또 반겨할 일인데, 아, 이런 그 이 당시의 특별한 어떤 그 시간적 공간적 아, 특성, 그러니까 서구주의라든가 근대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학의 후속적인 학문 발달을 갖다가 때때로 어, 좀 그 저해하기도 했습니다. 그 대사상가, 십구 세기 사상가 막스 베버가 어, 얘기한 대로 이제 당시 근대 서구 사회는 합리화 과정이라는 걸 어, 이, 그 밟고 있다고 이렇게 그 얘기되고 있습니다만은, 사회학도 그러니까 그런 그 이 학문적 합리화 과정의 어, 일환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이제 이 합리화 과정을 통해서 보편적이고 객관적인 어떤 지식을 갖다가 아, 이 설명체계라든가 지식을 갖다가 발굴하려고 하는 이런 그 이 사회학의 학문적 노력이 때때로 현실 문제, 당면한 현실 문제에 대한 해법을 우리가 그 강구하는데 상당히 걸림돌이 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나중에 사회학을 어, 따라서 공부한 사람들은 이런 식의 딜레마, 고민 같은 걸 가지고 많이 안고 이제 학문 생활을 해왔죠. 그런 일환으로 이제 그, 그 극복책의 일환으로 천구백오십 년대에 사회학자인 C. 라이트 밀즈라는 그런 좀 상당히 혁신적인 사회학자가 이런 그, 어, 내 주변에 있는 문제하고 어떻게 그 보편적인 어떤 그 사회적 쟁점하고 결부시킬 수 있을까라는 그런 문제의식하에 이제 자기 나름대로 사회학적 상상력이라는 sociological imagination이라는 걸 통해서 프라이빗 트러블 갖다가 개인의 골칫거리를 갖다가 퍼블릭 이슈로, 공적인 쟁점으로 이제 전환시키는 이런 그 이, 아, 사회적 힘, 이런 게 필요하다고 이제 얘기를 했고, 그럼으로써 이제 그 이, 어, 좀 우리 현실적 과제를 갖다가, 어, 사회적 쟁점으로 좀 크게, 어, 이, 저 확대시켜 가지고 이제, 어, 논의할 수 있다. 이런 그 지적인 전통이 이제 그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와서도 현대학자들한테 공공사회학이라는 그런 그 주제 하에 이제 지속적으로 추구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공공사회학이나 사회학적 상상력에 대한 열풍이, 어, 국외학자들은 물론이고 이제 우리, 우리 같은 이제 그 국내 학자들에게도, 어, 은연중 큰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아, 내가 왜 그 사회학을 공부를 하는가, 또 사회학적 탐구의 사회적 가치가 뭔가 하는 문제를 갖다가 이런 쟁점과 결부시켜가지고 이제, 어, 생각하고 고민하기 시작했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어, 이런 그 고민거리가 이제 저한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점점 중견학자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어, 사회학자로서의 어떤 그 이, 아, 역할이 이제 끝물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나도 그렇게 편안하게 그 이 뭐 강단 사회학 이런 데 이제, 아, 이, 저, 매몰할 게 아니라 좀 더 우리 사회의 절박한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대한 응답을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 이 현실 사회적인 책무가 이제 굉장히 커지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탐구 소재로 삼았던 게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최근 가장 큰 쟁점이라고, 쟁점으로 제기되고 있는 사회 통합의 문제, 이런 것에 이제 그 좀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런 중에 이제 그것이 어떤 그 외부적인 어떤 요인이었다면 그런 외부적인 요인을 갖다가 내 나름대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겪고, 겪고 있는 구체적인 현실 문제를 보편 타당하게 설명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그 내적 동기가 어, 접합이 돼가지고 이제 어, 이런 책을 좀 완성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동기가 출범하게 된 것이지요. 전체적인 뭐 저 이런저런 주제들이 다 사회 통합으로 이제 그 귀결되고 수렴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조금 더 그걸, 어, 이, 그 세분해서 말씀드리면 제일 장부터 이제 쭉 시작하는 장에서는 최근에 이제 우리 사회의 가장 큰 그 일상적인 화두라고 할 수 있는 불안, 사회 불안의 문제, 이런 걸 처음에 이제 그, 저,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왜 불안해지는가 하면 이제 사회가 복잡해지고 그 역동적이고 사회가 이제 그 쉴 새 없이 변하니까, 예전에도 변했지만은 오늘날은 그 변화의 속도라는 게 훨씬 가속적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숨 쉴 수 없이 이제 그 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어, 장래에 대한 불안에 휩싸이게 됐는데, 아, 이런 보편적인 어떤 현대인이 겪고 있는 불안 외에 이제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좀 독특한 불안 구조가 있습니다. 상당히 그 릴레이식으로 이렇게 꼭 릴레이 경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라이프 코스에 따라서 생애 주기에 따라서 불안이 아, 순서를 바꿔가면서 꼬리를 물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그 여러분도 다 겪으셨겠지만은 이제 어, 초등학교 뭐 이후 뭐 또는 그 이전 해서 하여튼 대학 입학 때까지 이제 학업 불안, 성적을 잘 받아야 되겠고, 뭐 그 다음에 이제 그 대학에 들어가면 이제 그 좋은 일자리를 어, 찾아야 되겠다는 어떤 취업 불안. 그 다음에 이제 용케 이런저런 일자리를 찾더라도 이제 어, 직업생활 내내 겪는 게 이제 그 승진 불안이라든가 그 어느 정도 시점에서 퇴직을 하게 되면 이게 다가 아니라 나중에는 건강 문제라든가 또는 뭐 어떤 그 생계 문제 이런 걸 가지고 어, 이 저 노후 불안이라고 하는 것들을 겪게 되는데, 그러니까 불안이 어, 그 소위 종목을 바꿔가지고 계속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에 넘어가면 이제 그 이, 아, 그 사회 그 통합을 갖다 저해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된 사회 갈등의 가장 큰 화근이 아마 사회 격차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갈등의 가장 큰 요인이. 그래서 우리가 흔히 사회 불평등, 사회 불평등 하는 그런 것들인데, 어, 사회 격차, 모든 사람들이 차이가 있죠. 차이가 차등화됐을 때는 그걸 격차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격차가 구조화돼 있어가지고 자격이, 자격이나 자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구조적인 원인에, 원인에 의해서 아, 자기가 어, 가지고 있는 재능을 발휘하지 못할 때 그걸 갖다가 구조적인 불평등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아, 최근에 이제 우리 사회가 이런 그 이 구조적인 격차가 심화되고 있다는 것을 주로 이제 그 양극화 논쟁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쭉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경제적 양극화는 물론이고, 그 특히 이제 소득 격차뿐만 아니라 자산 격차의 경제적 양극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사회에 또 독특한 공간적 양극화가 있죠. 그것이 특히 학군제라든가 사교육의 분포, 사교육 제도의 분포라든가 라이프스타일이라든가 이런 것과 이제 결부시켜가지고 수도권과 지방, 또 수도권은 뭐 이 서울과 아, 그 경기도, 또는 그 서울에서는 강남 삼 구와 뭐 이, 아, 여타 지역 등등 해가지고 이제 이런 게 굉장히 다른 격차를 갖다가 파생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결과로 나타나는 게 사회 갈등인데, 최근은 우리 사회처럼 이 갈등의 골이 너무 깊어지면 이제 이게 아, 국론을 분열시키고 그래서 국가를 갖다가 분할하고 해서 이제 좀 바람직하지가 못한 거죠. 근데 이제 갈등의 양상이 점점 아, 심각해지고 있다. 이런 그 사회 갈등의 새로운 양상 때문에 이제 해법이라고 많이 제시했던 갈등 관리 기법이라고 했던 것들이 이제 대화와 소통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잘 먹혀 들어가지 않는. 그러니까 이제 보다 거시적이고 전면적이고 좀 심층적인 어, 사회 통합, 어, 이런 그 어, 문제의식이 싹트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이런 어, 사회 불안이 팽배한 상태에서 사회 격차가 야기하는 사회 갈등, 심각한 사회 갈등을 갖다가 해소하기 위해서, 날로 심각해지는 사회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거의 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어, 그 요청이 이제 사회 통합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논리적인 순서가 이런 식으로 돼 가지고 대개 챕터 구성도 그런 쪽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제 그 뭐, 뭐 덧붙일 만한 말씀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이제 연구자가 처음에 그 어떤 어, 주제에 대해서 연구를 할 때 어, 과거의 선배 학자들이 이제 그 해놓은 여러 가지 그 이, 어, 저 연구물들을 갖다 참조를 하고, 그것이 이제 조금 더 정식화된 게 교과서 같은 류일 거고, 이제 교과서라든가 전문 연구소 같은 걸, 논문 같은 걸 통해서 이제 아, 해당 주제에 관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갖다가 이제 수집을 하죠. 저도 이제 당연히 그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대개 이제 아까 아, 격차, 뭐 이 불안 격차에서 이제 갈등을 거쳐가지고 사회 통합이 이루어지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대개 삼, 세 가지 갈래로 이렇게 정리를 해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첫째로 이런 거의, 어, 어, 참 심각한 사회 갈등을 갖다가 좀 해소하기 위한 사회 통합 전략은 거기 상응하는 어떤 매칭되는 어떤 것은 뭐가 될까? 그래서 처음에는 그 뭐 이 그 응보적인 원리, 그러니까 좀 사회적으로 좀 해를 끼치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법적으로 이렇게 제지를 가해서 사회 질서와 통합을 갖다 달성해야 됐다는 응보적인 원리에 기초한 어, 징벌적 접근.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이, 어, 복지사회가 불가피하다 해가지고 어, 이게 기존 이런 상태의 불평등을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분배 원리를 갖다가 개선해가지고 어, 복지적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것들이 최근에 우리 사회에서 활발히 하고 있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동시에 어, 뭐 구십 년대 이후부터 이제 그 외국 학자들부터 시작해가지고 국내에도 많이 어, 알려진 것들이 이제 이것만 가지고는 이제 그 이 복지 뭐, 어, 소위 부의 재분배만 가지고는 좀 완전치가 않고, 우리가 여러 가지 그 거기에 파생되는 문화적, 사회문화적 갈등을 갖다가 동시에 잡기 위해서는 어, 그 인정적 정의, 내가 남을 갖다가 남의 존재라든가 아, 남의 활동을 갖다가 이제 인정을 하고, 그것이 사회적으로 어떤 그 공적인 해를 끼치지 않은 거면 인정을 하고, 다르다고 핍박하거나 혐오하거나 뭐 이 차별하지 말고 이제 다른 것과 공존하면서 어, 포용해야 되겠다라는 인정적 정의에 의한, 아, 저스티스에 의한 포용적 접근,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쭉 그 이론적으로 아, 정돈을 했어요. 제가 이제 이런 특히 청소년 일탈이나 이제 그 청소년 문제 같은 걸 쭉 하는 그 현장 연구가들을 통해서 이제 그 제가 또 새로 이렇게 접해본 거는, 야, 이게 지금까지의 이런 세 가지 접근 외에 어, 또 우리가 생각해 볼 게 그 지속적인 대화라든가 소통을 통해서 응어리진 어떤 문제를 해소시켜야 되겠다라는. 그래서 이제 그게 그, 그 criminal justice 하는 사람들은 그런 그 해법이 있더라고요. 회복적 원리에 의한 이 사람들의 어떤 그 심성 회복, 회복적 원리에 의한 화해적 접근, 이런 그, 이, 그 새로운 가능성을 갖다 탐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 그 네 번째 차원의 어떤 그 이 접근법을 갖다가 아, 좀, 아, 그 사회 통합에 대한 해법으로 경험적 연구에 적용을 해보니까 상당히 많은, 어, 이 설명되지 않은 분들이, 아, 그 부분들이 설명이 되는, 어, 좀, 어, 지적 횡재를 하게 돼가지고 이제, 어, 제 이론을 좀 두텁게 할 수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사례가 남아공화국의 넬슨 만델라가 이제 그 소위 그, 어, 그 용서는 하되, 아, 기억은, 기억은 하되 용서를 하면서 기억하자. 그래서 그 forgiveness without forgetting. 그러니까 잊지는 않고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서로, 아, 이 공정공영의 화해 국면으로 들어가 보자라는, 아, 화해적 국가 통합 같은 그 성공적 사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접목을 시키면 훨씬 더 이 논리적으로도 두텁고 완벽하고, 어, 이, 어, 더, 어, 저, 그, 아, 깊이 있는 어떤 그 사회 통합 논의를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런 제안을 포함시켰는데, 저는 두고두고 그 점이 참 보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게 기본적으로 학술서적을 겨냥한 거니까 이제, 어, 뭐 그 학계라든가 캠퍼스에서 이제 뭐 많이, 어, 독자들이 있겠죠. 근데 사실은 사회통합은 뭐 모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아주 아기자기하게 재미있게 뭐, 어, 쓰는 훈련이 많이 되지 않아가지고 쉽게 넘어가지 않는 대목은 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그, 어, 학교 외부에, 어, 많은 독자층, 그 한국 사회를 그래도 그 이, 저, 걱정하는 이런 많은 사람들이 좀 같이 읽어줬으면 하는 이런 바람이 있고요. 중간에 있는 분석 파트가 아니고 이제 서론이나 그 이, 어, 후반부에 와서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뭐 어렵지 않게 이렇게 좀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런데 이제, 어, 사회통합이라는 게 우리 사회에 워낙 절박한 과제이기 때문에 어, 그런 일반 독자뿐만 아니라 이제 정치권에 계신 분들, 그리고 제가 이 책에 그 일을 탈구한 게 소위 뭐 조국 사태라든가 이런 식의 한국 사회를 갖다가, 한국 사회 분열을 갖다가 정말 치명적으로 심화시키는 이런 그 일련의 사건들이 아, 일어나기 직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정무를 담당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또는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시민사회 리더들, 이런 사람들이 좀 어, 숙독을 해줬으면 하는 희망이 있습니다. 어, 뭐 불평등이 이제 어, 저의 지속적인 그 관심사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어, 이제 불평등 문제를 계속하고 싶은 생각이 가장 큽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어, 어느 정도 어, 우리 최근의 사회 현실에 대한 어떤 그 어, 종합적인 어떤 그, 그 논의는 어, 이 책으로 이제 일단락 났다고, 뭐 완전치는 않지만 제가 적어도 좀 제 능력거든 정리가 됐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앞으로는 이제 그 이, 어, 다가오는 에이아이 시대에 어, 사회적 불평등이 어떻게 그 진행될 것인가라는 문제, 이런 불평등 문제를 갖다가 좀 집중적으로 다뤄보고 싶습니다. 너무, 너무 많아서 <laughs> 제가 이걸 좀 그, 그래도 이건 꼭 좀 소개를 해 올리고 싶어서 그 했는데요. 이 사회학자, 국내 사회학자가 쓴 책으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들이 한 두세 개 있습니다. 이제 학술서라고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건 김홍중, 서울대학의 김홍중 교수님의 마음의 사회학이라는 책을 이천구 년도 판인데요. 그 다음에 또 보다 최근의 책으로는 이제 직접 불평등 이슈하고 이제 직결된 건데, 서강대의 이철승 교수님이 저작인 불평등의 세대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이, 이, 이것들이 되게 이제 좀, 아, 분석적인 학술 서적인데, 보다 쉽게 익힐 수 있는 교양적 학술서, 교양서이면서 학술서는 서울대 이지열 교수님이 다시 태어난다면 한국에서 살겠습니까? 라는 이런 그 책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김동춘, 성공회 대학의 김동춘 교수님의 최근 저작 이천이십 년도에 한국인의 에너지, 가족주의 뭐 이런 책들이 이제 아, 제 통합론, 갈등과 통합에 대한 이슈와 직접적으로 아, 정신도 아, 공유하고 또 이 결도 아, 공유하는 그런 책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사회를 직접적으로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이제 외국 학자들의 경우에도 영감을 받은 학자가 뭐 어, 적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사회학자 외에 정치 철학자로는 마사 누스바움 같은 혐오와 수치심 뭐 이런 책들을 내고 있는 경제학자인 거의 노벨 수상자이기도 하신 앵거스 디턴 같은 사람들이 이제 복지경제, 후생경제학, 아, 뭐 이런 분들이 뭐 열거할 수 없을 만큼 많은데요. 어, 시간 관계상 사회학자로서 딱 한 분만 대표적인 그 이, 어, 분을 언급하자면, 어, 리처드 세넷이라는 그 학자가 있는데요. 그분의 쓴 여러 가지 저작들, 뭐 이 번역어 제명을 말씀드리자면 계급에 숨겨진 상처란, The Hidden Injuries of Class라는, 그 다음에 불평등 사회의 인간 존중, Respect in the World of Inequality, 그 다음에 New Capitalism, The Culture of New Capitalism, 그 다음에 뭐 이 번역어나 어, 원명이나 같은 Together, 부제가 이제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가기, 뭐 이런 그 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미시적인 관심사와 거시적인 관심사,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문제와 어, 좀 더 큰 이슈 뭐 이런 것, 또는 거의 사유와 감각, 그 이성과 감성, 개념과 수사, 뭐 그 다음에 일과 삶과 꿈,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런 것들에 대한 균형적인 이해를 갖다가 아, 이 도모할 수 있는 아, 수준 높은 그런 거의, 아, 이 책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제 책보다도 더 적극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